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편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편안해. 내 마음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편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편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편안해. 주의 손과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편안해.
네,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6장 예, 마가복음 제일 끝장이죠. 16장 15절 16절 말씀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과 16절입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참 오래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미국에서 가장 그 장로교 신학대학 중에서 유명한 대학이 이제 프린스턴 신학대학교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거기 이제 길레스피 총장이 한참 전일 수 있겠지만은 하여튼 거기 석좌 교수였던 이상현 박사라고 있는데 그분하고 같이 이제 한국에 나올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교회를 이렇게 방문하면서 장로회 신학대학이라든지 또는 연세대학교에서 강연도 하고 또 영락교회하고 그리고 새문안교회에서 설교를 다 마친 다음에 남대문 시장이 그렇게 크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총장 내외분들하고 같이 남대문 시장을 이제 찾아가서 여러 가지 이제 경험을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길레스피 총장이 그 프린스턴 신학대학교의 이제 졸업생들에게 이제 말하자면 졸업생 날 송사하는 그 내용 가운데 바로 그때 한국에서 방문했을 때 그때 그 남대문 시장에 들렸던 일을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 내용의 전반적인 핵심 내용은 이런 겁니다. 총장 부부가 남대문 시장에 가서 보니까 너무너무 다양한 상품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선 첫 번째 그것 때문에 감동했다라고 하는 거고, 상점마다 물품을 다 산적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길 한가운데도 노점상들이 쫙 즐비하게 뭐 시장이 정말 상품 더미에 파묻혀 있는 것 같았다. 그래서 그 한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역동적인 그런 어떤 모습을 감명 깊게 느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여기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분주한 그 시장 길바닥에 앉은뱅이 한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 두 다리도 없고, 그리고 앉은 몸을 끌고 다니면서 밑에는 이제 고무판을 대놓고, 그리고 길거리를 이제 쭉 말하자면 앉은뱅이가 다니더라는 거죠. 두 손으로 땅을 짚고, 그리고 몸을 마치 뱀처럼 그렇게 움직여가는, 그러면서도 그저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남대문 시장의 그 가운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그 길거리를 지나가고 있었던 것. 그게 굉장히 충격적으로 말하자면 다가왔다는 거죠. 뭐 손수건 같은 거, 그리고 뭐 때밀이 수건이라든지 그런 거 여러 가지 몇십 개를 가지고 또 역시 그 앉은뱅이가 팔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어디선가 찬송가 소리가 들려왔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그 찬송가는 앉은뱅이 몸 아래, 그죠? 끈에 매어 가지고 끌고 다니는 작은 카세트에서 들려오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길레스피 총장은 너무나 신기하고 그리고 너무나 놀라워서 그래서 같이 동행했던 그 이상현 박사에게 그 사연을 물어보았습니다. 아, 저 앉은뱅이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느냐. 그래서 그 이상현 박사가 그 앉은뱅이와 잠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앉은뱅이가 시장에, 그 남대문 시장에 나와 있는 목적은 사실은 물건을 팔려고 나와 있는 게 아니고 동냥을 하려고 나와 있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 앉은뱅이가 그렇게 카세트 찬송가를 틀면서 그 남대문 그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 길바닥을 그렇게 고무판을 깔고 말하자면 돌아다니는 그 이유는 이상현 박사가 그 앉은뱅이와 대화하면서 비로소 알게 된 것이 뭐냐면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란 그런 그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 말을 들은 길레스피 학장은 정말 충격적으로 큰 감격을 느꼈다. 그래서 그 프린스턴 신학대학교 총장이 졸업식 날 바로 이 장면을 갖고 축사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읽어보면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가복음 16장 제일 끄트머리에 나오는 그런 아주 귀중한 말씀 가운데 하나죠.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말씀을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사실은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온 세상 사람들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 남대문 시장에 그 앉은뱅이가 고무판을 끌고 다니면서 찬송가를 틀면서 그는 어떤 물건을 팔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복음을 전파하려고 하는 그런 간절한 믿음의 소원을 갖고 그가 그렇게 살아갔던 거죠. 사람이 복음을 전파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그러면 우리의 신체적인 연약함도 극복할 수 있어요. 우리의 정신적인 그런 어떤 부족함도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오히려 더 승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오늘 또 우리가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다르냐? 바로 남대문 시장의 그 앉은뱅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떻게 다르냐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한번 제가 질문을 하게 보겠습니다. 남대문 시장에 있던 앉은뱅이는 과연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 우리하고 비교할 때 과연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저도 이 이야기를 이렇게 읽어보면서 야, 참 손발 다 있죠. 그리고 배울 만큼 배웠죠. 신체도 건강하죠. 예, 뭐 부족한 것이 없어요, 사실은요. 그런데 늘 우리는 부족하다고 허덕이면서 살아간단 말이에요. 아, 나한테 뭐가 없고 나한테 뭐가 부족하고 나한테 뭐가 결핍돼 있고 나는 뭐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명의 길을 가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잖아요. 우리가 없는 것만 보면 다 없는 것 불평과 불만밖에 없어요. 그러나 있는 것을 우리가 찾기 시작하면 늘 하는 얘기지만은 어떻습니까? 네. 정말 조그만 것도 다른 사람과 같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사실은 우리들에게 너무 많은 거죠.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부족함 속에서 허덕이는 사람은 죽는 그 순간까지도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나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넉넉한 자신의 마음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사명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아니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같이 좌정해 계시기 시작하면 우리는 세상을 다르게 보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도 살아갈 만해. 아, 그래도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부족한 사람에게 이런 엄청난 은혜와 사명을 주셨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새롭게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남대문 시장에서 만난 그 앉은뱅이, 어떤 장사를 했습니까? 뭐 수건을 팔고 또는 때밀이 수건을 팔고 뭐 이런저런 것을 팔려고 여기에 나온 것이 아니라 그 물질적인 것을 팔려고 그 남대문 시장을 뒤척이면서 그저 끌고 다녔던, 몸을 끌고 다녔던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복음을 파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파는 사람이었어요. 자신이 할 수 있는 그것이 뭘까를 생각해내고, 그리고 카세트를 끌고 다니면서 혹시라도 어떤 사람이라도 그 음악 소리를 들으며 찬송 소리를 들으며 예수님을 믿을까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갖고 사실은 그 남대문 시장에서 복음을 팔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요. 오늘 이 남대문 시장에서 만났던 이 앉은뱅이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어떤 느낌을 오늘 또 받고 있는지, 그죠? 뭔가 그죠? 어떻게 보면 제 자신부터도 창피하다. 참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성실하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때와 시를 가리지 아니하고 어느 장소를 가리지 아니하고 늘 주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우리는 오히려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내가 부족합니다, 나는 이렇습니다라고 하나님께 당연하게 그렇게 얼굴을 대밀면서 그러면서 핑계댔던 나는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는 뭡니까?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오늘 하루도 복음의 이야기를 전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혹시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그래도 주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그렇게 마음속에 다짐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오늘 이 새벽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그 말을 던질 수 있는, 아니 입에서 뗄 수 있는 그런 여러분과 우리 교회 성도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우리가 그런 언어를 잊어버렸어요. 세상 속에 나아가서 예수 믿으라고 그렇게 우리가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그 어떤 분위기를, 사회 분위기를 우리가 잃고 말았거든요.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오늘 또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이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렇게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하게 붙잡고 자신의 그 어떤 부족과 핸디캡을 이겨나가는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바라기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오늘 또 주님 앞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그래도 입을 띄고 그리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우리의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남대문 시장의 앉은뱅이가 그저 자신의 그 신체적인 결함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격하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그래서 그 일을 감당했던 한 사람, 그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 또 읽어보면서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 그저 부족하다는 것 때문에 그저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던 우리 나약한 자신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자로서의 삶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 우리 스스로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기도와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며 주님의 말씀을 다른 이들에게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어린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오늘 찾아가 주셔서 주님 피 묻은 손으로 그 머리 위에 안수해 주시고 나이들